그럼 그 김영선 의원님 차량 그거는 체어맨 맞죠? 체어맨.
체어맨?
네. 체어맨 갖고 있.
체어맨 맞지. 차가 체어맨이지. 와, 남바 몰라요?
체어맨 넘버 알아요.
남바 몇 번인데?
8892 맞아요?
그래, 8892 아니야.
네, 그거 갖고 계시구나.
그걸 누가 가지고 있어? 내가 꼭꼭 숨겨놨는데.
그런데 이날 취재진은 박 씨의 집 지하 주차장에서 문제의 체어맨 차량을 발견했습니다.
여기 있어요. 8892. 바퀴가 가라앉아 있는데, 여기 보시면 바퀴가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데 오래 주차를 해놨거나 이 차량 맞는 것 같아요. CW700.
차량이 이곳에 오랜 시간 주차돼 있었는지 바퀴 한쪽 바람이 빠져 가라앉아